할렐루야, 복된 새벽입니다. 새벽 기도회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사백구십사 장 함께 찬송하십니다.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장의 허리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효험되어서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공을 세우나 은혜 갚지 못하네. 쉼없이 힘쓰고 눈물 근심 많으나 구속 못할 죄인을 예수 홀로 속하네. 빈손 들고 앞에 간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나를 씻어주소서. 살아생전 숨쉬고 죽어 세상 떠나서 거룩하신 주 앞에 끝날 심판당할 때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송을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지난 간밤도 주님 날개 아래 품으시고 보호해 주셨다가 한날의 생명을 또 연장해 주셨으니 오늘도 새벽 미명부터 황혼이 깃든 저녁 시간까지 시간 시간 분분초마다 우리 주님 돕는 손이 함께 하소서. 위로 하나님께 영광을 우리 주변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도록 복을 나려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찍 예수님을 구세주로 우리 마음속에 영접하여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을 부지런히 닮아가는 성화의 삶을 잘 살아가도록 복나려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비하신 주님, 오늘 또 삶의 여정 가운데 크고 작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을 주님께 내어 맡깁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사 선하고 아름다우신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몸된 교회가 평안케 하시고 복음의 말씀으로 든든히 서가되 구원받은 예배자의 수가 차고 넘쳐 이백 개 나라 이백 개 속회를 세워 이백 명의 선교사님을 후원하며 세계 선교 이바지할 수 있는 교회로 마음껏 복나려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비하신 주님, 새벽에도 종이 강단에 섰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나와 세상은 광고 듣고 성령으로 시대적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로 십 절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오늘도 성령 충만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세를 대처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말세의 특징 중 하나가 혼란과 혼돈입니다. 지금 아프가니스탄이 극도로 혼란스럽고 혼돈에 빠져 있지요. 말세의 특징 하나가 뭐냐면 혼란과 혼돈인 것입니다. 세 가지 혼란, 혼돈이 오는데 첫 번째는 영계에 대해 혼란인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가 대혼란에 빠져서 적 그리스도가 일어나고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서 내가 그리스도라, 나를 따르면 구원받는다 하는 거짓 선지자와 적 그리스도가 세계 도처에서 일어나서 택함받은 백성들까지 미혹하는 그런 시기가 말세의 한 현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예수 믿고 구원받은 분들이 미혹받지 않으려면은 구원의 확신과 <clears throat> 성령 충만함과 <clears throat> 하늘의 산소망을 두고 나가야 되겠습니다. 둘째는 물질세계의 대혼란입니다. 기상이변으로 인해서 전혀 경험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기상이변은 이미 우리 세대에 이미 과학자들을 통하여 남극과 북극과 세계 도처에서 <clears throat> 일어나는 일들을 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도처에서 수많은 전쟁과 수많은 난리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민족이 민족이, 나라가 나라를 도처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말세에 일어난 현상이라고 이미 배웠습니다.
이러한 말세를 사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우리 시대에 혹독한 말세에 진입할지 우리 다음 세대 말세에 진입할지는 알 수 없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말세를 잘 준비하고 대처해서, 말세의 특징은 혼란과 혼돈이며 핍박의 시대입니다. 어지간한 신앙이 아니고는 예수님 신앙을 지키기 힘든 시대에 진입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 시기를 어떻게 잘 통과할 수 있겠는가? 첫 번째로 정신을 차리고 뜨겁게 기도해서 성령 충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며 하나님과 신령한 대화인 것입니다. 사람도 제대로 호흡을 못하게 되면 산소 마스크를 씁니다. 산소 마스크를 써도 그 사람이 회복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연명은 해줄 수 있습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기도가 중단된 사람은 영적으로 영적인 호흡이 중단되어가는 사람입니다. 핍박을 못 이깁니다. 환난을 못 이깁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손을 잡는 시간입니다. 어린아이가 엄마 손을 잡듯이 예수 믿고 <clears throat> 구원받은 분들이 <clears throat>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손을 잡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 안 하면 하나님이 들을 것이 없잖아요. 그래서 말세는 정신 바짝 차리고 <clears throat> 기도를 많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었다, 고넬료의 기도를 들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이죠. 기도하면 영계에 하나님의 천사가 움직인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보낸 사자들이 여러 각도로 움직인 것입니다.
아멘.
보호의 영이 움직이고 공급하는 영이 움직이고 수많은 영들이 기도하는 사람 주변에 에워싸서
아멘. 아멘.
그 뜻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기도하면 영계에서는 사탄 마귀 악한 영들이 떠난 것입니다.
아멘.
기도 안 하면 교회가 마귀로 충만하고, 기도 안 하면 가정이 마귀로 충만하고, 기도 안 하면 개인이 마귀한테 붙잡혀서 입술에서 하는 것마다 죽겠다고 원망 불평만 하는 거죠.
기도하면 그 교회가 마귀가 떠나가고 가정에서 개인에서 떠나가고 하나님의 평강이 충만하게 임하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기도하면 돕는 사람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것입니다.
아멘.
사람은 혼자서 못 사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기도하면 그 응답을 하나님께서 희한한 방법으로 사람을 붙여주셔서 그 일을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기도하면 환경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람 베드로가 깊은 감옥에 지금 갇혀 있는데 그의 교회가 베드로를 구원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전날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착고를 풀고 옥문을 열어주고 베드로를 깊은 감옥에서 건져내 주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환경까지도 바꿔버리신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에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한 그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 말세는 영적으로 완전히 뜨뜻미지근한 시대가 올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 갈수록 뜨뜻미지근한 시대가 온 것입니다. 우리 한국도 얼마 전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기도원들이 많았습니다. 이 골짜기도 기도원, 저 골짜기도 기도원. 그래서 서울에서 이삼백 명만 모여도 다 기도원을 두고서 여름 수련회 자기 기도원 가고 금요일날 기도원 올라가서 기도 마음껏 하고 토요일 아침에 출근하고 그랬었습니다. 지금은 기도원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기도한 사람이 거의 지금 전멸한 상태인 것입니다.
주여.
제가 목회 초기에는 삼각산 기도를 참 많이 다녔어요. 저녁에 등산복 차림으로 성경책을 어깨에 메고 삼각산 기도원 올라가서 밤새고 기도했어요. 새벽 두 시 반까지 기도를 했어요. 여름에는 비가 오면 비를 맞고 기도하고 겨울에는 눈을 맞으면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산해서 부지런히 새벽 네 시 반에 교회에 도착해서 다섯 시에 새벽 기도를 인도했습니다. 청계산 기도원도 많이 갔어요. 그래 요즘 밤에 산기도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봐서라도 가만히 보면은 기도한 사람이 굉장히 지금 줄어든 현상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도 기도한 사람이 참 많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아멘.
오늘 본문 사 장 칠 절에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말씀.
아멘.
정신 안 차리면 죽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많이 있는 곳에 정신 놓아버리면요, 소매치기가 와서 귀중품을 가져갑니다. 옷에 있는 것도 빼가고 여성들 핸드백 다 빼갑니다. 아주 감쪽같이 소, 소매치기가 아주 무섭죠. 눈 깜짝할 사이에 툭 쳤는데 벌써 지갑이 없어졌어요. 정신 안 차리면 영적으로 믿음 뺏기고 은혜 뺏기고 건강 뺏기고 물질 뺏기고 다 뺏긴 것입니다.
주여.
건강 잃고 난 다음에 후회하고 천부의 의지 없어서 주께 돌아오면 때는 늦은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있을 때 은혜 지키는 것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때요.
아멘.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기도 쉬면은 사탄 마귀가 벌떼처럼 공격합니다. 기도 쉬면 돕는 사람이 끊어진 것입니다.
주여.
기도 쉬면은 환경의 문이 닫혀버린 것입니다. 특히 새벽 기도를 쉬면 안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새벽에 많이 도와주신 것입니다.
아멘.
야곱이 새벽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아멘.
야곱이 얍복강 강가에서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고, 새벽에 홍해가 갈라지고 새벽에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지고, 예수님도 새벽에 부활하시고, 사도 요한도 새벽에 밧모섬에서 계시록을 받게 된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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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새벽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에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두 번째, 말세를 사는 나와 여러분들은 서로 아껴주고 서로 사랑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말세의 특징이 뭡니까? 사랑이 식어져 버린 것입니다. 부부지간 사랑이 식어져, 부모와 자녀의 관계 사랑이 식어져, 교인들 간에도 하나님이 주신 사랑이 식어져.
주여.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런 일이 계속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서에 말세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고 했어요. 그 말세에는 자기만 아는 거예요. 남편도 모르고 아내도 모르고 부모도 모르고 자녀도 모르고 하나님도 모르고 목사님도 모르고 다 자기만. 이 말세의 특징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어요.
아멘.
고난당한 자를 위하여 중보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교인들 간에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있으면 기도에 많이 해주고, 기뻐하는 교인과 함께 기뻐해주고, 슬퍼하는 교회와 함께 슬퍼하는 것이 영적인 공동체의 힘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셋째로 서로 나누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구 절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 예수님의 가르침은 먼저 대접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남을 대접한 것이 굉장히 큰 축복인 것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대접받지 말고 할 수만 있으면 주의 이름으로 대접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입니다. 음식을 서로 나누는 것입니다.
아멘.
내 가진 것을 서로 나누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성경에 받는 것보다도 주는 것이 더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주신 은사대로 부지런히 봉사하라는 것입니다. 천하 봉사 때와 기한이 있습니다. 봉사할 때가 있습니다. 늙으면은 봉사 못합니다. 제가 연로하신 교인들을 많이 만나본데 연로하신 어르신들 만나보면 목사님, 내가 은혜는 받았는데 내가 주를 위해서 봉사하고 싶은데 내 몸도 간수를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내가 젊어서 정신 차렸고 내가 젊어서 은혜 받았으면 그 젊은 날에 그 많은 에너지를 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마음껏 썼었을 텐데 젊은 날엔 다 나를 위하여 쾌락을 위해서 살다가 늦게 예수님 믿고 은혜 받고 보니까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그런 안타까운 사연들을 많이 늘어놓은 걸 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주 이름으로 봉사한 것 하나님이 기억하셔서 천국에서 면류관 상 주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말씀하십니다.
교사로 봉사하고 또 선교회로 봉사하고 속회로 봉사하고 또 차량 봉사하고 성가대로 봉사하고 또 안내로 봉사하고 주방에서 봉사하고 또 꽃꽂이로 봉사하고 교회 청결로 봉사하고 복음 전도로 봉사하고 또 중보기도에서도 봉사하고 주차시설 봉사하고 교회는 봉사할 것이 굉장히 많아요.
아멘.
할 수만 있으면 주 이름으로 봉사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교회 안에 은혜 받은 사람이 많아 봉사자들이 많을 때 교회가 후끈후끈 사랑이 넘치며 유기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잘 이뤄가게 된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아멘.
손 까딱도 안 하고 이 교회는 사랑이 없어 아닌 것입니다. 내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받은 은사대로 부지런히 봉사해야 교회가 말끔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는 생명 공동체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음이 약하여 타락한 세상으로 떠내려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또 주님께 집중하십시오. 오늘 또 복 주시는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아멘.
성령을 구하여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지난 간밤도 하나님의 품 안에 쉬게 하시고 새벽을 열어주셨으니 오늘도 새벽 미명부터 황혼이 든 저녁 시간까지 시간 시간 분분초마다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은사로 더해 주셔서 말세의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하며 또한 성령의 도우심으로 서로 돌아볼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주시고 뿐만 아니라 내게 있는 것을 나눌 수 있는 나눔의 삶을 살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선한 청지기같이 받은 은사대로 부지런히 봉사하며 주의 나라 확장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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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새벽의 마음에 소원 담아 아름다운 감사함을 봉헌합니다. 그 예물 속에 담긴 기도와 간구와 감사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복날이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가 천사의 금향로에 그득히 담겨져 아버지께 상달된 새벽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